자, 여러분들은 지금 두들레아를 비를 이거는 맞춘 것과 이 비를 맞추고 예, 좀 꼬라지가 이상해진 것과 예, 비를 맞추, 맞추지 않은 것, 요 두 가지를 보고 계신데요. 요거는 이번에 비가 지금도 많이 오고 있지만 비를 어, 많이 맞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즘 비가 쉴 새 없이 계속 내리잖아요. 그 비를 다 맞았는데 어, 죽지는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비가 오늘 오고 내일 오고 오늘 오고 내일 안 오면은 말릴 틈이 있는데 어, 비가 계속 연장 오는 비를 맞추면, 연속으로 오는 비를 맞추면 음, 다육이가 어, 두들레아는 요렇게 되고 음, 다른 다육들도 많이 떨어지잖아요. 라울도 후두두두 떨어지고. 예. 그래서 요거 화이트 그린은 안에서 비를 안 맞춘 다음에 물을 준 거예요. 그래서 좀 통통해진 모습인데 좀 이상해서 보이진 않는데, 아, 비를 맞은 것은 음, 좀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 예, 그래서 비를 맞춘 것과 안 맞춘 거의 차이를 미루어 보면은 다육은 비를 안 맞추고 여름에 말리는 게 좋아요. 특히 이렇게 습도가 높을 때는. 음. 그리고 이거는 어, 안에서 제가 어, 여름에 올해는 좀 많이 참고 참아서 어, 말렸다가 물을 준 것이고, 요거는 어, 비 온 후, 밖에 거 비 온 후 좀 탄 거예요. 예. 눈대리는 차광을 해도 타더라고요. 얘는 털이 있어서 아주 솜털 같은 조그만 털이 있어요. 털이 있는 것들은 차광을 해도 강한 쪽에 있는 것은 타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말렸다가 물을 준 것과, 예, 밖에 있으면은 어, 바람이 많은데 어, 좀 조금 비를 맞고, 예, 바로 비를 맞은 다음에 어, 해가 나면 이렇게 타죠. 예. 그래서 비를 안 맞았으면 아마 안 탔을 수도 있어요. 차광이 된 상태니까. 이제 비가 오고 난 후에 해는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비를 맞고 안 맞고 차이가 되게 많아서 눈들이의 결론은 어, 여름에 좀 반 그늘에서 많이 말리고, 예, 좀 날씨가 좋아지면 물을 주, 주는 거를 어, 그 결론은 그거예요. 예, 이렇게 어, 물을 잘 살다가 어, 물 먹고 해놔가지고 이렇게 탄 경우, 또 비가 왔을 때도 마찬가지죠. 비가 온 후에 많이 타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비를 맞춘 것과 어, 비를 맞춘 거, 아, 비를 안 맞춘 거 어, 하우스 안에서 완전히 건조했다가 물을 준 것과는 어, 차이가 굉장히 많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다육을 음, 좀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말렸다가 반그늘, 완전 그늘 아니에요. 반그늘에 말렸다가 어, 날씨가 조금 요즘 같은 데는 물을 주셔도 돼요. 예, 조금 어, 말렸다가 물을 주면은 그래도 조금 이렇게 여름에 흔적이 많지가 않죠. 네. 꼭 본 모습 같잖아요. 이제 가을 되면 예뻐지기만 하면 되는데 이런 것들은 또 관리가 필요하죠. 룬데리는 살릴 수가 없을 것 같고 두들리아는 나기는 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다육은 이게 노지 다육인데 얘들이 비를 많이 맞았어요. 예, 비를, 그러니까 우에가 약간 안 맞게 해놨더라도 날리는 비로 인해서 많이 맞고, 어, 요 살구민 금은 비를 안 맞아도 떨어지는데 비를 맞았으니까, 예, 비를 맞으면은 어때요? 이렇게 잎이 다 많이 떨어져요. 예, 많이 떨어지고 또 아무래도 습도가 더 많아지니까 좀 살균제도 더 자주 해줘야 되고 곰팡이병도 음, 올 수 있죠. 그래서 어, 밖에 있는 거를 이걸 제가 막 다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서 덜어는 비를 맞는데, 어, 비를 맞고 나서 이 가을은 어, 좀 고민이 되죠. 네, 그래서 집에서 키우실 때에 해가 쨍쨍 나는, 어, 그 햇빛보다는 반그늘, 그래서 여름을 좀 말리면서 나도록 도와주면 좋고요. 그런 다음에 어, 가을, 가을이 될 무렵부터 물을 주면은 어, 흔적, 이게 여름에 요 아픈 흔적이 참 덜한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조금 더 신경을 썼으면 좋았을 텐데, 어, 좀 덜어는 죽은 것도 있고요. 네, 저도 죽은 것도 많고, 음, 아유, 못생긴 것도 많죠. 네, 조금 더 신경을 썼었어야 되는데 비가 오면 너무 할 일이 많으니까 맞고 난 다음에는 음, 그냥 두기도 하고 해서, 어, 지금 보니까 어, 덜어는 손볼 것들이 많이 있네요. 어. 그래서 그렇게 노지만, 노지가 다 주, 와, 요거는 <laughs> 잎이 몇 개 안 남았어요. 네. 아유, 좀 철화들은 이 대까지 상처를 많이 입으니까요. 습도가 있으면. 그래서, 어, 습도가 많을 때 노지만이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노지면은, 어, 빨리 예뻐지고, 예, 빨리 물들고 하는 건 있어요. 근데 여름에, 어, 막 비가 갑자기 요즘 막 오는 비는 많잖아요. 그런 거를 막 단속하기에는 뭘 씌워주고 말 하더라도 열고 나갔는데 또 비가 오기도 하고요. 아, 그러면은 어쩔 수 없는 마-, 경우도 많은데, 음, 좀 고, 비가 막 계속 올 때 맞는 비는 확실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는 습도도 많고 하니까. 그래서 음, 하우스 안에 것들은 되도록 좀 말리면서 키우는데 안에 것들은 어, 요렇게, 네, 저처럼 이렇게 된 분들도 많이 있지요. 네. 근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또 가을은 치유의 계절이니까요. 네. 그래서 이거는 제 농장 아닌데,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가을이 그래도 조금 온도 차이가 나니까 다육이가 색깔이 틀려져요. 네. 색깔이 틀려지고 미인이, 아, 그 느낌 있잖아요. 뭔가 안에서 어, 조금 단단해진 듯한 그 느낌? 아, 계절의 변화가 이렇게 오나 봐요. 예. 파랑색. 와, 이쁘다. 그래서 아직 안 이뻐진 게 더 많지만은 그래도 아, 이렇게 변화를 보이니까 좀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올해 많, 올해 너무너무 많이 덥고 힘들었는데 다육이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네. 그래서 올해 좀, 아, 다육이를 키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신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자, 요런 핑크루비 밖에 막 비도 맞고 그래서 막, 음, 까맣게 됐는데, 어, 안에 것들은 좀 말리기는 했어도 이제 물을 주니까, 어, 그래도 얼굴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조금 살아있는 느낌이 나잖아요. 네. 온슬로우도 음, 좀 괜찮아지는 것 같고. 아, 그래서 어떻게 다육이가 일 년 내내 예쁘, 예쁘겠어요. 그렇지 않죠. 안 예뻐지는 계절이 분명히 있는데 그거를 좀 지혜, 지혜롭게 어, 보내고, 음, 가을을 맞으면, 음, 조금 좀 허탈감이 덜하죠.